람보르기니 아이스 토네이도 하나 주세요.
에?
할아버지가 못 알아듣는데.
저 아저씨, 람보르기니 맨솔 하나 주세요.
아, 맨솔.
근데 맨소리란 말은 알아듣죠.
아니야, 내가 얘기한 게 이건데.
두식의 담배를 가져가는 남성.
이거 하나 더 주세요. 이거.
다 나갔는데.
다 나갔다는 말에 두식을 놀리는데.
야, 저기 이거 내려놓지.
내가 주문한 건데 람보르기니 맨솔.
하지만 남성은 줄 생각이 없었죠.
내가 먼저 정확한 상품명 람보르기니 아이스 토네이도라고 했는데.
두식의 논리에 할 말이 없는 남성은
아, 저 아저씨 찬동 킵.
야, 이 씨발 새끼야!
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, 줄게.
두식에게 겁먹은 남성은 담배를 준다고 하는데 담배가 아니라 엿이었죠.
이런 이 새끼가, 야, 너, 아유, 저 새끼. 너 다음에 나 딱 만나면 넌 향꼽날이야, 이 새야.
그렇게 담배를 들고 도망가는 남성.
아, 배 아파, 씨. 아, 이 와중에 뭐야, 씨. 똥, 아이씨, 예명하고. 넌 개새끼, 아, 씨, 아.
갑자기 똥이 마려워진 두식은 돌아가죠. 며칠 뒤 콜라를 사는 두식.
아, 롱다리.
오징어도 같이 사려고 하는데
저 아저씨, 제로 콜라 없어요? 어? 여기 있네.
이번엔 두식의 콜라를 사가는 남성.
내가 가주세요. 어디 갔어, 내 콜라?
두식은 당황하는데
저이 씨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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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. 다시 만나면 내가 향꼽 이거 내가 아이씨, 먼저 내가 초이스한 콜라야.
남성은 트름을 한 뒤
이 동네 사시나?
살면
그럼 그 룰을 정합시다.
동네 주민인 대창은 룰을 정하자고 하는데
먼저 계산한 사람이 임자, 오케이?
대창이 가소로운 두식.
너 뭐하는 새끼냐?
알면,
난 뭐하는 놈 같아.
두식은 옷을 까서 문신을 보여주죠.
안물, 안공.
뭐라고 씨부려?
어이가 없는 두식은
이 콜라 내놔 이게.
어머 어떡해. 내 정장, 어이구.
비싼 슈트에 콜라가 묻어서 빡친 두식은
향 꼽자.
아유.
향 꼽아! 동네가 정신병동이야. 되는 게 하나도 없네.
두식은 또 대창을 못 잡고 놓치죠.